건설 일용직 일자리 쉽고 빠르게 구하는 방법, 가다. 앱을 실행하여 본인 인증을 통해 로그인 후 약관에 동의해주세요. 국적과 기본 정보를 기입 후 노무비 선지급을 위한 전자서명을 정자체로 등록해주세요. 기초안전보건교육 이수증의 사진 및 글자가 선명히 보이도록 촬영하여 등록해주세요. 본인 명의 계좌 정보를 입력하면 계좌 인증까지 완료됩니다. 홈 화면에서 희망지역과 희망직종을 선택해주세요. 설정에 맞는 일자리의 정보를 한눈에 확인 및 지원이 가능합니다. 다음날 지원한 현장 일을 마치면 일당이 본인 계좌로 당일 지급됩니다. 새벽 인력사무소는 이제 그만! 내가 원하는 일자리를 집에서 편하게 지원하세요.